네, 수남입니다. 음, 삼월 육일 월요일 어, 매매 종료했고요. 어, 간단히 복귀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장전에 어, 두 가지 이슈를 좀 주목했는데요. 어, 한 가지는 어, 삼성 에스디아이가 어, 지엠과 어, 합작공장 그 엠오유 설립했다는 어, 이슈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 삼성전자가 어, 엔비디아 그 자율주행 로봇 전문가를 영입했다는 어, 그런 기사가 있었어요. 어, 두 가지 이슈를 주목했는데, 삼성 에스디아이 관련해서는 어, 이미 저번 주 금요일날 어, 삼성 에스디아이 어, 관련주들 상신이디피, 티씨씨 스틸, 삼진 엘앤디 이런 종목들이 시세를 줬죠. 어, 그래서 오늘 따로 빼놓진 않았고요. 이제 삼성전자 그 로봇 관련해 가지고 음, 오늘 로봇 관련주들이 좀 시세를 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 관련해서 좀 종목을 뽑기가 좀 애매했어요. 어, 저는 이 관련해서는 다물멀티미디어라는 종목을 뽑아놔 봤는데요. 어, 다물멀티미디어는 음, 삼성과 관련해서 좀 찌라시가 붙었어요. 어, 최근에 그 엠더블유씨 이십삼 그 전시회에서 어, 삼성이 어, 그 고스트 로보틱스의 사족보행 로봇을 어, 선보였던 어, 그 이슈가 있었는데, 그 고스트 로보틱스가 최근에 어, 인수한 회사가 바로 다물멀티미디어죠. 어, 그래서 재료를 엮기에 괜찮겠다 싶어서 어, 뽑아놔 봤는데, 요 종목은 제가 어, 얼마 전에 음, 스윙으로도 어, 가져가려고 들어간 종목이긴 합니다. 오늘 단타로도 보려고 뽑아놔 봤었고요. 그 다음에 어, 휴맥스 홀딩스라는 종목을 뽑아놔 봤는데, 전기차 관련주죠. 충전 관련주. 어, 최근에 전기차 충전 관련해서 음, 시세를 한번 줬고, 또 자회사인 휴맥스 모빌리티 그 상장 이슈가 있습니다. 어, 휴맥스 모빌리티라는 그 자회사는 어, 가치가 거의 일조 가까이 어, 어, 가치를 인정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시총. 시총을 거의 일조 정도. 그런데 휴맥스 홀딩스라는 종목은 어, 시총이 육백억밖에 안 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어, 그 자회사의 가치가 아직 반영되지 않은 그런 시총이라고 보여지고, 차트적으로 일단은 좀 좋아서 뽑아놔 봤고요. 어, 차트가 음, 이틀 전에 보시면은 어, 전고점 부위까지 터치를 하는 그런 거래량 터지면서 그런 양봉이 나왔는데 어, 금요일날 거의 거래 없이 조정을 받았죠. 그래서 음, 한번 위쪽으로 다시 한번 슈팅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뽑아봤는데요. 어, 휴맥스홀딩스는 어, 오늘 좋은 시세가 나왔습니다. 어, 일단은 어, 타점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단타 좀 종목을 많이 매매를 했고요. 어, 단타 계좌에서 어, 간단히 한 두 종목 매매해서 어, 약수익 음, 먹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스윙 계좌에서 좀 매매를 많이 했는데요. 어, 단타뿐만 아니고 어, 스윙 들어갔던 종목들 매도도 치고 그랬습니다. 오늘 시세를 나와가지고 어, 좀 이것저것 많이 어, 매매를 했고요. 어, 보시면은 어, 휴맥스홀딩스는 어, 정확히 오늘 관점대로 어, 슈팅이 나왔습니다. 어, 보시면은 장 초반에 어, 눌릴 때 들어갔고요. 어, 정확히 오늘 슈팅이 나왔죠. 어, 시세가 음, 잘 팔았고요. 어, 여기에서 어, 좀 좋은, 거의 간만이네요. 단타로 십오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본 거는 진짜 간만인 것 같아요. 어, 오늘 어느 정도 시세가 나올 거라고 봤기 때문에 어, 계속 가지고 어, 안 팔고 조금 가지고 있었고요. 어, 십오 퍼센트 요 구간에서 어, 매도 쳤습니다. 여기에서 좀 큰 수익을 봤고요. 그 다음에 단타로 어, 짜잘짜잘한 매매를 좀 했습니다. 어, 요 계좌에서 음, 제주전자재료 요 종목은 어, 손절을 했고요. 어, 이파 눌림 보고 <clears throat> 들어갔는데 쭉 빠지네요. 어, 요거 손절을 했고요. 그 다음에 플라즈맵이라는 종목, 음, 플라즈맵이라는 종목은 스윙 계좌에서 계속 들고 있던 종목인데 오늘 어, 매도를 쳤습니다. 한 칠 점 오 퍼센트 선에서 매도 쳤고, 요 종목은 좀 제가 스윙 계좌에서 가장 많이 비중이 들어갔던 종목이었어요. 어, 요 종목은 제가 거의 음, 신용 풀로 써가지고 어, 스윙 계좌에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비중이 들어갔던 종목이었는데, 어, 그냥 오늘 슈팅 나올 때 음, 살짝 먹고 나왔습니다. 일부 매도했고요. 일부 좀 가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보시면은 어, 플라즈맵이라는 종목은 제가 좀 스윙으로 여러 번 매매를 하고 수익을 봤던 종목인데 최근에 어, 좀 눌릴 때 좀 더 들어갔습니다. 어, 제가 자주 보는 관점이죠. 요 관점대로 눌릴 때 들어갔다가 어, 계속 가지고 있었는데 조금 쭉 빠질 때 음, 많이 물려 있는 상황이었는데 오늘 슈팅이 나와가지고 어, 일부 어, 반절 정도, 반절은 더 매도했구나. 어, 한 칠 점 오 퍼센트 선에서 어, 매도 쳤습니다. 요 종목에서 좀 수익을 꽤 봤고요. 요 종목은 좀 길게 보려고 더 어, 가지고 갈 생각이었는데 오늘 그냥 어, 일부 매도했습니다. 일부는 좀 더 가지고 가볼 생각입니다. 어, 더 윗구간을 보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어, 이글루라는 종목 오늘 신규로 어, 스윙으로 가져가려고 들어갔습니다. 어, 사이버 보안 관련주죠. 어, 어, 오늘 들어갔고요. 어, 이 구간 어, 전고점 구간까지는 쳐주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들어가 봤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매매했고요. 간만에 어, 좋은 수익 봤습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